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더래. 지렁이 세 마리가 기어가네요. 아이고 무서워 해골 바가지. <laughs> 오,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잘 그렸어! <laughs> 아, 대박. 잠깐, 근데 내가 지금 뭐 하는 거냐? 아, 작곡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집중이 안 되네. 자, 자, 집중하자, 집중! 어? 음.
아, 머리야. 아, 아, 우수가. 맞다, 피디님은?
걱정하지 마. 내 필름 완전히 끊어뜨렸어. <laughs>
어우, 시끄러워, 뭐야. 어, 한수연 씨? 근데 이분 누구?
네? 그, 제 친구잖아요. 같이 계속 술 드셨는데 기억 안 나세요?
아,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잠깐만, 내가 기억 못한다고 했지 내가?
아, 이놈의 술을 끊던가 해야지 진짜. 아, 따가. 아, 입술 왜 이렇게 아프지? 뭐야, 얼굴 왜 이래? 이 멍은 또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에이, 남자가 살다 보면 입술에 기스도 날 수 있지. 뭘 그래요?
저기요, 기스가 뭡니까, 기스가? 그 일본어 잔재인 거 몰라요?
아, 맞다. 죄송합니다. 깜빡했습니다.
아니, 깜빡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보기보다 생각이 없으시네.
아, 말이 좀 심하네.
학교 다닐 때 국어 시간에 대체 뭐 배웠어요?
그만해라.
하여간 요즘 사람들 생각 없이 말하는 거 진짜 문제라니까.
아, 그만하라고 이 자식아.
지금 나 때린 거야?
그거 때렸다 어쩔래?
그것도 그 쪽쪽 빨던 추억의 호박맛 쫀득이로?
당신 말이야. 가만 보니까 말을 진짜 재수없게 하네. 말끝마다 사람 무시하고 말이야. 그러니까 수현이가 당신 입술을 닭발로 때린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수현 씨가 날 때렸다고? 그것도 닭발로?
야, 차우식, 너 미쳤어?
아, 맞다. 비밀이었지? <laughs> 그래, 내가 꽁치구이로 때린 건 얘기를 안 해.
꽁치구이로도 때렸어?
글쎄, 얼마 전엔 비티에스한테 피처링을 해달라고 전화가 온 거야. 비티에스 알지? 방탄소년단. 아, 내가 옛날엔 걔네들이랑 공연도 하고 그랬는데. 아, 내가 전국 투어 돌 때 얘기했었나?
어, 했어, 했어. 아까 다 했어.
암튼 쉬지 않고 일하다 보니까 내 자신이 고갈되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서 지금 재충전하는 차원에서 잠깐 쉬고 있는 거야.
아.
<laughs>
야, 근데 가수라며. 게스트하우스는 왜 차린 거야?
어? 아, 그게 게스트하우스엔 여러 나라 사람들이 찾아오잖아. 내가 그 사람들이랑 소통하면서 글로벌한 마인드를 키워보고자 인수했지.
야, 그랬구나. 야, 우식이 너도 성공했다.
아우야, 성공은 무슨. 그럼 넌? 넌 어떻게 지냈어?
나? 어, 나야 잘 지냈지. 뭐, 비록 지금은 이렇게 됐지만.
근데 그 남편은 어떤 사람이야?
아, 민석 오빠? 어, 정말 좋은 사람이야. 나한테 잘해주고 많이 아껴주고.
다행이네.
아, 그럼 넌? 넌 여자친구 없어?
어? 여자친구? 물론 있지. 누구냐고? 뮤직. 난 뮤직이랑 결혼했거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여기서 뭐해?
어, 수연아.
아, 놀랐어? 미안. 근데 지금 뭐해?
아, 이거 내가 공연 때 부를 노래 편곡 중이야.
너 공연도 해? 그럼 나도 보러 가도 돼?
어, 어 그럼 당연히 되지. 내가 초대권 줄게.
진짜? <laughs> 고마워.
다음 곡은 이 학년 삼 반 한시연 양이 신청한 곡입니다. 이재훈의 사랑합니다.
어, 내가 신청한 노래다. 우식아, 이 노래 어때?
좋네.
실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거든.
아, 그래. 내가 이 노래 연습해서 나중에 불러줄까?
정말이지? 너 진짜 약속한 거다? 약속!
벌써 십 년이 지났는데 아, 아직도 수연이한테 감정이 남아있다고? 그게 말이 돼? 그, 그럴 리 없어. 아니야, 아니야.
우식아!
오늘도 온종일 그대 생각만 하죠. 언제나 날 웃게 만들죠. 이상한 걸요.
우식아 어디 갔다 와? 야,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말도 안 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저 우식아, 나 너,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할 말? 뭔데?
너 있잖아. 다영이 꼭 만나야 돼? 그냥 안 만나면 안 될까?
뭐? 얘 좀 봐라. 이제 아주 노골적이네. 내가 아주 다영 씨 만날까 봐 아주 불안해 죽겠나 보구만.
갑, 갑자기 왜 웃어?
아, 그냥. 근데 왜? 내가 다영 씨 만나면 왜 안 되는데?
그게 아무래도 내가 실수한 것 같아.
실수? 아유, 도대체 무슨 실수를 했을까? 우리 수연이가.
그게 우식아, 실은 다영이 제가
아유, 알았으니까 그만해. 나도 다 알아, 알아.
안다고? 정말?
그럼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 이렇게 티가 나는데.
너한테도 티가 났구나.
당연하지. 누굴 바보로 하나.
뭐야? 둘이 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 해요?
아, 예. 비밀이에요, 비밀. 나와 수연이만의 비밀.
그럼 시간도 늦었는데 오늘 여기서 헤어질까?
벌써? 그럼 먼저 들어가. 우린 커피 한 잔 마시고 갈게. 괜찮죠, 우식 씨?
그럴까요?
맛있는 대로. 맛있는 데가.
그게, 그게 무슨 소리야? 커피를 마신다고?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집에 들어가. 알았지?
어, 어, 알았어.
다영 씨, 같이 가시죠.